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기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에 은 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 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가 이 사회에 진정한 스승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어, 스승, 뭐 또 어른, 그리고 멘토 이렇게 이제 많이 표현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이런 멘토가 있으면 어, 그 멘토를 통해서 조언도 받고 격려도 받고 어, 그리고 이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 같이 그 대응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이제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어, 유익하죠. 어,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이 멘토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제 부모이면 가장 좋고요. 또 부모가 아니면 우리 교회 다니고 믿음 있는 사람들은 목사님, 또 이제 선배, 그리고 이제 나이와 상관없이 어, 아랫사람이라도 어, 또 같은 나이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내가 본이 되는 그 사람의 어, 그 행동이나 또 규범을 따르고 또 이렇게 대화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멘토가, 좋은 멘토가 있으면 어, 그 사람이 뭐 훈계를 하든 또 권면을 하든 조언을 하든 그것에 이제 어떤 관계가 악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스스럼 없이 서로 소통하면서 어, 또 어, 그런 사람들과 자기의 미래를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특별히 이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어서는 이 믿음의 사람, 믿음의 친구, 믿음의 같은 이 동역자가 있으면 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앙생활하는 데는 굉장히 유익합니다. 오늘 보면은 이제 요아스가 왕이 되어서 일 절하고 삼 절에 보니까 북이스라 어, 이 남유다를 사십 년간 이제 통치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예후가 칠 년 이제 그 왕위에 올라서 칠 년 됐을 때 바로 이제 이 요아스가 왕이 되었는데, 이 요아스가 왕이 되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여호야다예요. 제사장. 고모부죠. 이 고모부가 제사장으로 있음으로 인해서 그 왕으로 등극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이 왕위를 이어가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멘토 역할을 한 거죠. 좋은 스승이면서 고모부면서 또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가르치고, 또 요아스는 나이도 어렸지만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이제 이 왕의 역할을 감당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은 삼 절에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요아스가 고모부 이 여호야다가 제사장으로서 멘토로 어, 그 뒷받침을 잘 해주었는데 이제 여호야다가 나중에 백삼십 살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산당들을 제거하지 못했다고 그래요. 이게 이제 뭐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이게 이제 우상숭배와 관계가 되는 겁니다. 이게 어, 개혁의 한계가 되고 어, 어떤 왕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중에 멸망하게 되는 원인이 돼요. 그러니까 산당 자체가 처음에는 나쁜 의미는 아니었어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그 산당 우상숭배, 그리고 그 우상숭배를 통해서 제이의식 중에 음란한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의 그 산당 문화, 거기에 동화되지 말고 산당을 제거하라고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중앙성소 실로가 이 기능을 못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높은 곳에, 하나님과 더 가까이 만나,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한 높은 곳에, 성경에서 이제 푸른 나무 아래라고 그러죠. 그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고요. 그러니까 그때의 의미는 좋았는데 나중에 이제 이 솔로몬 왕 이후에 그 수많은 그 아내들을 두면서 이 산당 문화가 우상숭배의 아주 대표적인 곳으로 전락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는데, 바로 우상숭배와 깊은 관련이 있는 게 이 산당인데, 요아스 왕도 이것을 제거하지 못했고 많은 사람들이 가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다고 해요. 근데 요아스 왕이 이제 그 아달랴 이 왕이 어 바알 숭배를 하면서 여호와의 성전을 그냥 황폐하게 관리 안 하고 놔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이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니까 수리할 때가 있는데 수리하지 못한 거예요. 요아스가 하나님 <clears throat> 성전에 와서 드리는 이 의무적으로 드리는 그 제사든지 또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든지 간에 거기서 나오는 모든 그 헌금은 성전 수리하는데 쓰, 쓰라 이렇게 이제 명령을 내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열왕기하는 이 남유다의 선한 왕들은 선한 일들을 한 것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이면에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이나 문제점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역대상하, 그러니까 역대하에 기록이 돼 있어요. 역대하를 보면 거기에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그 왕들의 그 잘못된 점, 그리고 그 이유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역대하 이십사 장 오 절에 보면 이 요아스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제사장하고 레위인들이 게을러요. 그래갖고 이, 이 헌금을 제대로 걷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아스 왕이 이십삼 년, 여기 보면은요, 육 절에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여. 아무런 그 성전 수리하는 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요아스 왕이 답답했죠. 이 뭐 하는 거냐? 왜 이렇게 되느냐? 그래서 요아스 왕이 이제 살펴보니까, 아, 이거 이렇게 해결해야겠다. 그 제사장들한테 헌금을, 돈을 걷지도 말고, 그리고 너희에게 성전 수리하는 책임이 없음을 내가 어, 확인해 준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성전 수리비를 제사장들이 직접 걷지 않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오늘 보면은 지금의 헌금 이 함, 헌금 이 궤를 이때 이제 한 거죠. 그 직접 이 돈을 이제 받은 거예요. 그래서 보면 오늘 그 구 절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게 일원화시킨 거예요. 일원화시키고 그 돈을 이제 헌금을 받은 것을 오로지 성전을 중수하는 데만 쓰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안전장치를 해놨죠. 어, 십 절에 보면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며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며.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 안전장치로 서기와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계수를 하는 거예요. 다 장부에 기록을 하고, 그리고 그 돈을 곧바로 이 성전 수리하는 감독, 공사 감독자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원화되는 거죠. 직거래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성전 공사 감독이 그것을 돈을 받아서 곧바로 목수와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임금이 바로바로 지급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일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성전 수리하는 것에만 쓰고 여타 다른 목적으로는 이 돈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십이 절 후반부에 보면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십삼 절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다른 뭐 그 성전 기구라든지 기명이라든지 이런 거에는 쓰지 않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모든 성전 수리가 끝나고 나서 남은 이제 그 돈이 있다면 그거를 다른 목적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 중수하는데 들어온 돈은 전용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원활하게 이 성전 어, 중수가 잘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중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모부 제사장 여호야다가 백삼십 세를 일기로 죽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어, 그의 그 옳은 행동, 그리고 그 개혁, 그리고 아달랴를 아합 왕과 그 아하시야 뭐 다 이런 그 왕가의 자손들을 다 그 죽이고 어, 이 다윗 왕가를 이어가게 한 이 공시, 공로를 인정해서 왕들이 죽는 그 다윗 그 성에 장사됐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영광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요아스 왕이 이 멘토가 죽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신하들 중에 간신들 말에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당의 제사도 계속 있고 이 신하들이 우리가 어 다시 바알이나 우상숭배하게 해주세요 했는데 허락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멘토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흔들리고 약해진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제 안 되겠다 해서 또다시 아람왕 하사엘을 이스라엘을 징벌하는데 도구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제사장이 있어요. 선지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남유다 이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요아스 왕도 하나님의 뜻을 어기게 되니까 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이렇게 어길 수 있느냐, 제정신들이냐, 당신들이 하나님을 버렸는데 하나님도 당신들을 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성전 뜰 안에서 이 무리들이라고 하죠. 그 무리들, 성난 무리들과 이 요아스 왕의 명에 따라서 돌로 쳐 죽여요. 그러니까 여호야다가 얼마나 큰 자기가 왕이 되고 다윗 왕가를 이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그 아들이 올바른 소리를 했는데 그 스가랴 제사장을 돌로 쳐 죽인 겁니다. 바로 그 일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람왕 하사엘을 통해서 어, 가드를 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오게 되는 거죠. 이때 이 요아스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했어야 되는데 인간적인 방법을 써요. 그래서 그 선대의 왕들이 모아놨던 것들, 그리고 오늘 보면은 십팔 절 후반부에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다. 쉽게 말하면 그 소중하고 정말 하나님께 드릴 그것들을 하사엘에게 뇌물로 바친 거예요.
이 하사엘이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죠. 그러면서 이제 이십 절에 보니까 요아스가 결국 그 신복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 궁에서, 침상에서 요아스 왕을 죽입니다. 그리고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이제 왕이 됩니다. 어, 결국에는 이 여호야다의 개혁, 그리고 요아스 왕의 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옳은 일을 행했던 일들이 이 말년에는 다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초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처음 가졌던 마음이 마지막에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똑같아야 돼요. 달라지면 안 되는데 오늘 요아스 왕은 처음과 끝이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 거죠. 우상숭배에 빠지고 거기에 앞장서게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람 왕이 침공했을 때 그 위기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 문제에 대해서 의뢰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썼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큰 교훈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처음과 그 중간에는 여호야다라는 그 멘토와 또 충실하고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고 그리고 말년에는 그러한 충성된 신하들보다는 아주 아첨하는, 그리고 우상숭배를 권면하는 그러한 간신배, 그러한 신하들밖에 주변에 없었다는 것이죠. 이게 안타까운 겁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 만났을 때 그 첫사랑 있잖아요. 그 첫사랑, 그 열정. 이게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마음을 유지해야 되고요. 그리고 모든 위기 속에 우리는 내 인간적인 방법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리고 내 삶 속에, 내 주변에 믿음의 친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신앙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단단해진다. 오늘 우리가 그 사실을 명심해서 우리가 오늘 삶 속에서 첫사랑을 계속 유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다 아뢰고, 그리고 오늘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식사 한 끼를 하더라도 또 전화상이든지 직접 만나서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처음과 끝이 좋으면 얼마나 우리가 좋겠습니까? 하나님, 근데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다른 마음을 먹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첫 마음 또 끝 마음까지 우리가 일정하게 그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사에서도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만 숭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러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믿음의 친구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수다 떠는 것보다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만나서 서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나누는 그러한 하루가 되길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